눈을 감고 바람을 느껴봐. 엄마가 쓰다듬던 손길이야.
예술을 창조하는 남자 예술의 왕 김창조입니다. 여러분 모두의 무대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김창조 모두의 무대 최초로 관객들이 이렇게 오셨습니다. 그러면 게스트를 한번 소개를 해봐야 되겠죠. 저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신이 있다면 신의 아들이 아닐까. 모든 걸 가진 남자 소리꾼 김준수 씨를 모셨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오늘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방금 전까지 사실 몇 시간 전까지 비가 왔잖아요. 근데 이렇게 화창하게 될 줄 몰랐어요. 너무 덥네. 그래서 이제 나왔으니까 여러분들한테 오셨으니까 소리 한 대목을 하면 어떨까 해서 단가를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단가 사철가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노래하기 앞서서 형이 여기를 편한 마음으로 오라 그랬는데 부채를 안 가져왔네요. 제가 너무 편하게 왔어요. 혹시 저기 부채가 보이는데 저한테 부채 잠깐만 빌려주실 수 있을까요? 감사합니다. 소리를 한번 시작해 보는데 이 산저산 꽃이 피니 분명 고봄이로구나. 봄은 찾아왔건만은 세상사 쓸쓸하더라. 나도 어제 청춘 일러니 오늘 백발한심하구나. 내 청춘도 날 버리고 속절없이 가버렸으니 왔다 갈 줄 아는 봄을 반겨 헌들을 쓸 데 있나. 봄은 왔다가 가려거든 가거라. 네가 가도 여름이 되면 녹음 방초 승화시라. 옛부터 일러 있고 여름이 가고 가을이 돌아오면 할로 삭풍 유라를 해도 제적을 고피제간든 황국 단풍도 어떤 거 가을이 가고 겨울이 돌아오면 낙모간 천찬 바람에 백설만 펄펄 휘날리어 세계가 되고 보면 월백 설백 천지백원지 모두가 백발의 벗이로구나. 무정세월은 덧없이 흘러가고 이내 청춘도 아차 한번 늙어지면 다시 청춘은 어려워라. 어와 세상 번김네들 이내 한 말을 들어보소. 인간이 모두가 100년을 산다고 해도 병든 날과 잠든 날 걱정 근심 다 지으면 단 40도 못 산 인생 아차 한번 죽어지면 풍망산전의 크기로구나. 사후에 만반진수는 부려 생전에 일배주만도 못하느니라. 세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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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말아라. 아까운 청춘들이 다 늙는다. 세월아 가지 마라. 가는 세월을 어쩔 거나 늘어진 개수나무 끝끝들이다. 대랑 매달아놓고 국곡투식하는 놈과 부모 보려 하는 놈과 형제와 목 못하는 놈 차례로 잡아다가 저 세상 먼저 보내버리고 나머지 번님들 서로 모여 앉아서 한 잔 더 먹소. 그만 먹게 하면서 드렁거리고 놀아 보세. 감사합니다.
국악계 대스타 김준수 씨를 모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일단 뭐 팬분들께서는 당연히 준수 씨를 너무 잘 아시겠지만 김창조 채널에서는 또 모르신 분들이 계실 수 있기 때문에 본인 소개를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죠. 아, 네. 김창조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소리꾼 김준수이고요. 또 창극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소리꾼 김준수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구독자들이 난리가 나는 상태입니다.
그럴까요?
예.
<laughs>
<laughs> 요즘 그 준수 씨, 뭐 판소리도 하시고 뭐 공연도 하시고 이렇게 많이 하시잖아요.
네.
요즘 관심사, 어떤 관심사가 있으실까요?
요즘 관심사요.
네,
요즘에는 조금 뭔가 배우는 거에 있어서, 그리고 배워나가는 거에 있어서 조금 배워보려고 해요.
배워봐 어떤 걸요?
요즘에는 개인적으로 그냥 보컬 레슨도 받고 있고요.
보컬 레슨.
네, 또 발성법에 대해서 보컬 레슨 선생님께 인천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공부를 하고 있고요.
그래요.
네, 그리고 또 이제 그동안 하지 못했던 내 소리 공부도 하려고 네, 레슨도 다니고 있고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 네.
지금도 충분한데 여전히 배우고 계시네요.
아니, 쭉 배워야죠.
쭉 배워야 돼요.
<laughs>
저는 준수 씨를 늘 눈여겨보는 후배, 앞으로는 무조건 된다, 무조건 된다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왔었는데 저는 괜찮습니다. 이게 컨셉이라서.
<laughs> 잠깐만요.
준수 씨가 지금 바라보는 눈여겨보는 후배가 있을까요?
아, 후배들이요? 너무 많습니다. 사실 과거에는 선생님들께서 남자 소리꾼이 되게 귀하다, 귀하다는 소리를 되게 많이 하셨어요.
언급을 좀 해주세요.
그리고 어디서 그렇게 많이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네, 그리고 같이 얼마 전에 작년에 같이 또 패양별이라는 작품을 했을 때 저희 상대 배역이었던 정보건 씨, 앞으로 또 이제 김기진이라는 또, 네, 또 저의 대학교 후배들이에요, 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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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김기진. 네. 아하.
그리고 그만큼 판소리하는 후배들이 많이 있고 앞으로도 잠재된 소리꾼들이 학교 보니까 정말 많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아하. 그 방금 그 후배들 듣고 있나? 깜짝 놀랐겠는데?
아, 정말 더 말하고 싶은 후배들도 많아요.
늦었어요. 2명 끝.
아니.
2명 끝.
아, 말하다 보면은 이게 사설이 너무 길어질까 봐.
원래 그렇게 해줘야 돼. 아니야, 그렇게 해줘야 돼. 그래야 그 2명이 너라도 찾는다고.
아, 그래요?
나는 지금 너만 얘기하잖아.
<laughs>
네, 여러분들 또 이쯤에서 한번 또 곡을 한번 들어봐야지 않겠습니까? 제가 좀 부탁을 드렸어요. 판소리도 좋다. 판소리 좋은데 조금 이런 뭐 MR이 있는 그런 곡들 중에 한 곡을 좀 불러달라 부탁을 드렸더니 한 곡을 선택해서 와주셨습니다. 준수 씨가 소개하고 한번 시작해 볼까요?
오늘 준비하는 곡은 뮤지컬 서편제의 살다 보면이라는 곡이 있어요. 뮤지컬 서편제의 살다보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혼자라 슬퍼하진 않아. 돌아가신 엄마 말하기 그저 살다 보면 사라진다. 그 말 무슨 뜻인지 몰라도 기분이 좋아지는 주문 같아. 너도 해봐. 눈을 감고 중얼거려. 그저 살다 보면 사라진다. 그저 살다 보면 사라진다. 눈을 감고 바람을 느껴봐. 엄마가 쓰다듬던 손길이야. 멀리 보고 소리를 질러봐. 아픈 내 마음 멀리 날아가네. 소리는 함께 놀던 놀이, 돌아가신 엄마 소리는 너도 해봐. 눈을 감고 소리 질러. 그저 살다 보면 사라진다. 그저 살다 보면 사라진다. 눈을 감고 바람을 느껴봐. 엄마가 쓰다듬던 손길이야. 멀리 보고 소리를 질러봐. 아픈 내 마음 멀리 날아가네.
하네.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사실 생각해보니까 그 형님도 소리를 하시지 않았어요? 배우시지 않았어요?
아니요, 그냥 좋아합니다.
배웠다는 말을 들었는데.
예, 소리꾼은 아니고요. 네, 목소리 담당.
그러면 말 나온 김에 오늘 관객들도 오셨으니까 한번 한 곡 들려주세요.
아, <laughs> 우와.
네.
아, 그러면 여러분 그 비나리라고, 네,
비나리.
그 여러분들께 그 복을 많이 받으시라는 의미로 제가 그럼 비나리를 짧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 좋다. 얼씨구!
천개 우주 하나리요 세계조 축당 생길제국 대민한 범연자시 화연풍 돌아들고 이씨 한양 등극시 삼각산 기봉하고 봉황이 생겼구나. 봉황 둘러 대궐 짓고 대궐 앞에는 육주로다. 오영문 하각산에 각도가급을 마련할제 왕심 정용이요 동구만리백호로다. 종남산 안산대고 과청원악산 화산이 비쳐 동작강 소금하고 한강수 둘러싸니 여천지무공이라. 원난 금여찬데 자 이런 사바세계 남섬은 다 부주로다. 해동이면 대한민국 각대 각가정에 1년 도액 없을 소냐 1년 도액을 풀고 가자.
아, 얼씨구!
<laughs>
오늘 소리 안 시켰으면 어쩔 뻔했어요, 여러분들.
아니요. 아, 절대 아니요. 아까는 되게 이렇게 벽이 있었거든요. 저만 따로. 근데 뭔가 이제 껴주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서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 네. 여러분들이 이 기회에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뭐 할 말이 있거나 김준수
여러분들 어떻게든 빨리 만들어내세요.
팬들이 김준수에게 묻다. 다단.
<laughs> 따단.
네, 말씀하십시오.
여친 계획 언제 있으십니까?
아, 여친 계획.
네.
네.
노력하고 있죠. 연애라는 거는 내가 하고 싶어서 또 할 수 있는 것도 아닌 것 같고 어느 인연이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인연을 아직 제대로 못 만난 거.
네.
네.
몰래 만나니?
네?
몰래 만나?
아, 그러시나?
아, 질문 좋습니다.
이번 여우락 3합을 준비하시면서 같이 그 아주 유명한 아티스트라고 협업하시면서 기존에 막 내가 느껴보지 못했던 아니면 이제 하여튼 느끼신 점 어떤 것들을 얻으셨는지.
저는 물론 그 현장에 관객은 없었지만 무대를 준비하는 동안에 있어서 처음에는 이분들과 내가 함께하는 거에 있어서는 저에게는 큰 부담이 있었습니다. 근데 같이 연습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저에게 엄청난 힘을 주셨고 그런 것들을 조금 더 내려놓고 한번 놀아보자 라는 말이 저한테 크게 와닿았던 것 같아요.
네.
제가 엄청 많이 즐기면서 했다라는 것도 여러분들 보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아, 즐겼나요?
정말 행복했었어요. 네.
그러면 마지막 질문 제가 할게요. 원래 그 이런 질문은 없었는데 지금부터 해보려고요. 예술을 창조하는 남자 예술왕 김창조인데 사실 예술이라는 장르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준수 씨가 생각하는 예술이란?
네?
<laughs>
아, 예술이란 그 너무 어려운 단어를 저한테 던져주셨는데 길이라고 길이 딱 떠올랐어요.
네. 길. 길.
제가 하고 있는 이 소리 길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네.
그 길처럼 보이지 않는 길을 하염없이 가고 앞으로 제가 몇십 년 동안 소리를 계속 쭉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무덤 속에 들어가는 그날까지 저는 이 소리라는 것을 부여잡고 그 길을 계속 쭉 묵묵히 걸어갈까 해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어디 가서도 어느 인터뷰에서도 그랬거든요.
네.
뿌리가 깊은 나무가 되고 싶다라는 것처럼 내가 하고 있는, 내가 좋아서 시작했던 이 판소리로 결국에는 끝을 보고 싶은 네, 그런 마음이거든요.
아, 네. 네. 아. 네, 네, 네.
그래서 그 길을 저는 묵묵히 어떤 풍파가 있어도 한번 걸어가 볼까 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박수 한번 주실까요? 네. <laughs> 지금까지 예술을 창조하는 남자 예술왕 김창조 모두의 무대였고요. 오늘의 게스트 김준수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때여 심청이가 만경창파 높이 떠서 영원히 돌아가는구나. 북을 두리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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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동동 두리동 두리동 동동동 하듯이 배를 보아 이제 울동헌년 후에 후생의 보득을 받아 다 각기 어버지 막대한 공이 아니냐. 하우시구년 지송 배를 타고 다스릴제 오복에 정한 공수 고조로 돌아들고 오자서 분노할제 노가로 건네주고 해성이 패한 장수 호강으로 돌아들어 어선대지 건네주고 공명에 달조하는 동남풍 빌어내어 조조 백만 대병 초요로 화공언이 배아저면은 너희 허리 그저 보고를 두리동 두리동 동동동 두리동 두리동 동동동 필요음으로 바람 주고 화락으로 인도하여 환난 없이 도우시고 백천만 금대를 내어 돛대우에 봉지 꼽고 봉지 위에 연하박 개점지하여 주옵소서. 고사를 다 지낸 후에 심낭자 급히 물에 들려 심청이 죽으란 말을 듣다.
여보시오 선인님 내 도화동이 어디쯤이나 있소. 도사공이 나서더니 손을 들어 가리키란디 도화동이 잘게 운해만 좌우 건네가 도화동일세. 심청이 기가 막혀 사배여공 엎드려 치더니만은 아이고 아버지 불효여 심청이는 요만큼도 생각만 없이고 사는 대로 사시다가 어서서 눈을 떠서 대명천지 다시 보고 좋은 뒤 장가들어 70생 아무없소서. 여보시오 선인님 내 혹시 만금퇴를 내어 본국으로 돌아가시거든 불쌍한 우리 부친 위로하여 주옵소서. 글랑 염려 말고 어서 커피물에 들라. 성화같이 제초국 허니 심청이 거동마라 쇳불 같은 눈을 감고 초마포 무릎 쓰고 배전으로 만경장파 갈매 격으로 떴다 모래가 붕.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정말 소리도 하지만 이렇게 이런 무대를 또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었습니다. 오늘 즐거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까트.